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인생의 수고와 고통, 또 외로움과 만족하지 못하는 욕망 등에 대해서 깊은 통찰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헛됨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인간의 존재가 참 얼마나 연약한지에 대해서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고통받는 자들에게 위로자가 없다는 현실로 인하여 탄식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은 학대받는 자들을 보고 깊이 탄식을 합니다. 일 절, 내가 다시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더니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은 세상에 만연한 학대와 억압을 바라보며 고통받는 자들에게 위로자가 없음을 한탄합니다. 권세 있는 자들이 학대를 일삼고 있지만 그들에게 대항할 구원자가 없었습니다. 그 현실을 보며 그는 살아있는 자보다 이미 죽은 자가 더 낫다라고 이 절에 말합니다. 또한 심지어는 삼 절에서는 이 세상의 악을 아직 보지 못한, 태어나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이는 철저한 절망의 표현이지요. 인간의 힘으로는 이 세상의 부조리를 해결할 수 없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참 이 동일한 모습입니다. 가정에서, 사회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국제적으로 봐도 고통받는 자들이 많지만 그들을 위한 진정한 위로자는 드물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 절에서는 사람의 수고의 동기를 볼 때 참 그것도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사 절, 또 내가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말합니다. 사람들이 노력을 많이 하고 재주를 열심히 부리면서 어떤 이익을 얻긴 하지만 사실 이것이 순수한 목적이라기보다는 다른 이들로 하여금 시기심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즉 모든 경쟁 사회에서 좀 더 나은 우위의 삶을 살고자 하는 그 모습 속에서 나타난다라는 것이지요. 오늘날도 비슷합니다. 에스엔에스를 살펴보면 더 좋은 음식, 더 좋은 여행지, 더 좋은 옷, 더 좋은 집에 참 자신이 얼마나 머물고 있는지를 서로 막 경쟁적으로 자랑하듯이 올리는 것을 봅니다. 욕망이 동기가 될 때 그 모든 수고는 헛되고 바람을 잡는 것과 같습니다. 그 끝에는 공허함과 피로만 남지요. 바람을 잡으려는 헛된 수고라는 것을 이 전도자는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은 것은 아닙니다. 오 절에 보면 게으른 자가 어떤 결과를 얻는지도 말합니다. 우매의 자는 손을 놓고 자기 몸만 먹이나니라고 말합니다. 우매한 자는 게으름을 정당화하며 아예 일하지를, 일하기를 포기합니다. 결국 자기 자신만 해칠 뿐이라는 것을 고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수고하며 일할 것을 명령하셨지요. 노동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길입니다. 문제는 그 수고와 방향의 목적인 것이죠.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세상을 향하면은 헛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하여 솔로몬은 우리에게 삶의 균형을 잡으라고 권면합니다. 욕심으로 두 손 가득 채우려고 바람을 아무리 잡으려고 해도 잡아지지 않지요. 인생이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한 손으로는 일하고 다른 한 손으로는 평안을 누리는 것이 지혜로운 인생이다라고 말합니다. 육 절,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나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즉 만족과 평안은 소유의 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그 태도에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사는 것이 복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는 눈물도 많고 시기와 경쟁도 많고 참 수고도 헛되다라는 것을 깨닫지요. 열심히 살아왔지만 세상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세상에는 참 위로자가 없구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진정한 위로자가 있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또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또 우리의 눈물 자국마저도 참으로 닦아주시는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은 더 이상 헛된 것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영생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삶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인생이지요. 그러니 주 안에 있는 자에게 딴 근심 없고 주를 바라보는 이에게는 참 평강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새 하루를 시작합니다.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점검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나를 아시고 내 마음을, 내 인생을, 그리고 나의 가는 길을 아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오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참된 위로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로 위로자가 되고 또 사랑하는 자가 되고 감사하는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